우리 복음 시리즈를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하고 오늘부터 우리가 원래 했던 진도 사도행전 11장 1절부터 8절까지 보겠습니다. 1절부터 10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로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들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아멘. 자, 우리는 사도행전을 다시 이제 봅니다. 그동안에 우리 복음 시리즈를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개인적인 또 실력과 또 우리 복음에 대한 확신, 예수를 믿지만 예수를 믿어도 정말 알아야 될 것들을 많이 모르는 것들을 우리가 많이 배우고 또 익혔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또 잊어버릴만 하면 또 한번 합시다. 예. 오늘 우리가 다시 사도행전 원래 진도로 돌아왔는데, 제가 복음 이 시리즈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 신앙의 지식을 이 조각조각 알고 있어요. 어깨너머로 들은 거, 조각조각 이어져 있는 그런 지식들만 가득 차 있는데 물어보면 몰라요. 그것이 왜 그러냐 물어보면 몰라요. 복음의 근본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 또 죄 용서함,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 또 우리 영혼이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 내 죄가 어떤 것인지, 그 죄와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이 모든 것, 또 우리의 구원의 확신, 이 모든 것에 대해서 그냥 어렴풋이 어렴풋이 언젠가 들어서 얼핏 알고 있는 것들. 근데 그것들이 너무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게 사실은 제가 저희 교회에서 충격받은 것이 아니라 제가 외부에서 정말 수십 년 신앙생활하고 또 교회 안에서 정말 내노라한 그 유명한 분들과 얘기하다가 이분들이 정말 복음을 너무 모르는구나. 그 중에는 장로님도 있었고 권사님도 있었고 뭐 수십 년 신앙생활했던 분도 있었어요. 또 한 분은 이제 신학을 공부한다고 하는 학생도 있었고. 몰라도 너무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건 정말 심각한 일이다. 이래가지고는 안 된다. 예수님을 알되 정말 제대로 알아야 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구나라고 생각해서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너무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서 이것을 좀 잘할 수 있을까, 전달할 수 있을까? 일단 우리 교회부터 하자. 그래서 기존의 진도를 멈추고 제가 급히 복음 시리즈로 해서 강의를 준비했던 겁니다. 여러분께서 들으시고 거기 있는 것들을 가능하면 외웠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예수 믿는 사람, 저 사람이 오랫동안 나보다 예수 잘 믿었어 하지만 정작 물어보면 몰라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듣고 보고 배웠던 것들을 기억하셨다가 다른 사람들은 그 얘기를 해보세요. 아는지 몰라요. 모릅니다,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람들에게도 복음 한번 좀 전달해 주시고, 예수는 다 믿어요. 예수는 믿는데 정말 자기가 뭘 믿는지, 내가 어떻게 믿는지, 어떤 예수를 믿는지, 그리고 성경에 어떤 거를 내가 믿고 의지하는지를 정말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제 사도행전을 다시 보면서 성경 속에서, 사도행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가 뭔지를 우리가 알고 깨닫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예, 오늘의 이 본문에는 베드로가 등장을 해요. 베드로가 등장을 하고 주요 내용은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환상 중에 하나님이 이 5절 보시면 큰 보자기 같은 것을 보여줬는데 그 하늘에서 내려온 그 보자기 안에 들짐승이 있는데 네 발 가진 것들, 그 다음에 기는 것들, 공중에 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한 짐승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부정한 짐승들이 뭐 몇 가지 있어요. 부정한 거, 이거 또 안 나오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뭐 대표적인 것들을 이렇게 얘기하면 부정한, 먹지 말아라. 모든 생물들은 먹을 수 있는데 이런 거는 먹지 말아라 하는 거. 비늘, 이제 생선 같은 경우는 비늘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비늘이 없는 거. 비늘이 없는 거는 먹으면 안 돼요. 비늘이 없는 생선이 뭐가 있죠?
고등어.
장어 이런 거.
아, 참.
예.
맥
예, 메기 이런 거. 이거 <laughs> 부정한 거예요. <laughs> 그래, 하늘을 나는 고기를, 하늘, 육식을 하는 하늘 나는 그런 새들, 뭐, 이 뭐죠? 뭐, 까마귀, 독수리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바다에서 있는 거 먹고, 땅에서는 되새김질 하는 거는 먹어도 돼요. 그렇죠? 예. 그러면서 또 하나, 여러분들하고 자주 들었던 건데, 성경에 피채 먹지 말아라 라고 해요. 피를 빼고 먹어라. 피 있는 채 먹지 말아라. 성경에서 왜 피를 먹지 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왜 피를 먹지 말라고 그럴까요? 그 여호와 증인들이 수혈을 안 해요. 여호와 증인들이 왜 수혈을 안 하는지 아십니까?
피에 생명이 있어.
그렇지. 피에 생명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성경에 피에 생명이 있으니까. 우리 레위기 17장 11절 자주 외웠죠? 피에 생명이 있고, 생명이 피에 있고 그 피가 죄를 속한다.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큰 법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피에 생명이 있으니까 다른 사람의 생명이 들어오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혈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럼 수혈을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해야 되죠.
우리 저기 그 피로 만든 음식이 뭐가 있는지 아세요?
피의 생명 있기 때문에 해야죠. 선지국.
선짓국. 그렇죠. 선짓국. 제가 옛날에 이거 못 먹었는데 요즘 맛있어요. 선짓국을 먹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네? 왜 되죠? 성경에 하지 말라 그랬는데?
맛있으니까.
맛있으면 용서가 다 된다. <laughs> 자, 성경에 이 그 안식교, 여호와 증인들, 그 다음에 안산홍,
야고보.
여기서 나온 애들인데, 안산홍 얘네들 뭐냐면, 왜 너희들은 안식일은 지키는데 유월절을 안 지키느냐예요. 왜 유월절에 대해서 그렇게 희박하게 생각하느냐? 유월절을 지켜라 해서 여기서 빠져나온 애들이 안산홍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왜 안식일을 안 지키죠? 유월절, 우리는 유월절을 왜 안 지키죠? 성경에 하라 했는데?
하나님, 아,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인해서 예수님이 직접 제사장이 되고 예수님이 직접 제물이 되면서 모든 구원과 모든 율법 제사를 폐하셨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만약에 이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합니다. 이분들은 예수님을 인정 안 해요. 예수님 인정 안 합니다. 자기들이 예수를 하죠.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이 중요한 거예요. 구약의 율법이. 구약의 율법이 중요한 거니까 안식일도 지켜야 되고 뭐 유월절도 지켜야 되고, 그러면 이 사람들은 그냥 골치 아플 거 없어요. 그냥 유대교로 가면 돼요. 자기는 또 유대교가 아니래. 유대교가 아니래요. 유대교의 율법을 지킵니다. 율법을. 그렇다고 해서 이 모든 율법을 지키느냐? 또 그건 아니에요. 어정쩡해요. 정체성을 모르겠어요. 그럼 예수님께서 그 모든 율법의 모든 제사와 이 모든 걸 폐하면서 예수님 자체가 제물이 되시고 예수님 자체가 제사장이 되시고 예수님 자체가 어린 양이 되셔서 모든 걸 하나로 만드셨는데, 그럼 우리는 피채 먹어도 돼요, 안 돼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이거 먹는다고 뭐 지옥 가고 그런 거 없습니다. 어떤 분이 나한테 그래요. 왜 피채 선짓국을 먹냐고. 피채 먹는 사람은 천국 못 간대. 별게 천국을 다 못 가. 별걸 다 시비를 걸어요. 뭐 피채 먹어도 천국 못 가고, 성교 안 해도 천국 못 가고, 전도 잘 안 해도 천국 못 가고, 1년에 성경 한 번 못 읽으면 천국 못 간대. 뭐가 그렇게 많은지. 그럼 차라리 유대교를 가라 하는 거예요. 성경에 그런 거 없어요. 천국 가는 데는 뭐가 필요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은혜만 있으면 돼요. 내가 무엇을 해서 천국까지 가겠다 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 왜냐하면 너희들이 자랑할까 봐. 내 힘으로 천국 갔다 자랑할까 봐 어느 누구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거예요. 천국은 은혜입니다. 내가 뭔가를 하고 안 하고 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내가 뭔가 많이 하면 천국 가고, 내가 노력을 많이 하면 천국 가고, 그러면 불교들 이런 데서 자기 수행하는 거, 그 사람들 많이 해도 천국 가겠네. 그렇죠? 내가 자기 수행을 많이 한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저는 제가 스님, 승려들, 친구들 좀 몇 있어요. 솔직히 까놓고 어떤 분들은 개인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도 많아. 진짜 그 인격이 얼마나 고매하고 얼마나 깊은지 제가 저절로 고개 숙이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수행을 오래 합니다. 그분들은 수행 자체를 굉장히 오래 해요. 앉아서 가부좌를 틀고 그대로 40일을 그 자리에 앉아서 수행을 해요. 아무것도 안 하고 화장실도 안 가고. 그게 끝나고 나면 무릎을 피지 못해요. 며칠 동안 무릎 피지 못하고 그냥 갑니다. 그럼 천국 가겠네요?
못 갑니다.
그 정도로 훈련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정도로 수행하는 분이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 중에서? 108, 108, 이 배, 1000배, 2000배 합니다. 그 정도 수행하면 천국 가야지. 예수 믿는 사람은 그거보다 못합니다. 내가 뭔가를 해서 또는 안 해서 천국 못 가고, 내가 뭔가 하면 천국 가고, 그런 거 성경에 그런 말 없어요. 자꾸 그런 걸로 해서 사람을 율법으로 올가매는 게 뭐냐면 인본주의, 인본주의. 사람이 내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내가 뭔가를 하고, 내가 무언가를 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어떤 것이 결정된다고 하는 게 인본주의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면 사람의 던져졌다고 그러거든요. 인생은 던져진 전 네가 책임지라 해요. 이 땅에 던져졌으니까 나머지는 네가 책임져라. 천국 가든 지옥 가든 누구 책임이다? 네 책임이다. 네가 안 하면 지옥 가는 거고, 네가 제대로 하면 천국 가는 거고, 네가 제대로 안 하면 지옥 가는 거다. 그래 누구 책임이야? 내 책임이다. 내 책임이다. 하나님은 어디 갔어요? 예수님은 도대체 어디 갔어요? 내가 저기 한 2주 전에도 어느 분이 선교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선교 안 하면 천국 못 간다는 거예요. 선교 안 하면 천국 못 간다는 말이 성경에 어디 있어요? 중요합니다. 성교. 성교 중요하죠. 선교만 중요합니까? 전도도 중요하죠.
아멘.
아멘.
예? 성경 공부도 중요하고 성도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고 봉사도 중요하고 다 중요해요. 교회는 여러 가지 것이 다 모여 있는 거예요. 그 중에 자기가 뭔가 필이 받쳐서 이게 중요하다 생각하면 그것만 보이는 거예요. 어떤 것을 행하느냐 안 행하느냐에 따라서 천국과 지옥이 나눠지는 게 없어요. 이런 걸 하고 안 하고, 이런 걸 하느냐 안 하느냐에서 나눠진다면 그게 중심이 누구예요? 결단의 중심이 누굽니까? 자기예요. 나야, 나. 내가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결단한다. 그걸 인본주의라는 겁니다. 자꾸 사람이 뭔가를 결정하게 하고 사람에 의해서 모든 것을 결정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집어넣어 주는 게 우리가 항상 생각했던 그런 WCC 이 사람들입니다. 이 힘이 좋거든요. 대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자꾸 그런 얘기를 자꾸 해요. 대외적으로 유명한 사람들이 자꾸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유명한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하니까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얘기를 그대로 따라합니다.
복음의 중심이 없어요. 오케이. 흥분할 필요 없어요. 제가 이 얘기 위에도 하고 답답해서 제가 또 빠진 겁니다. 자, 중요한 것은 성경에서 하라 안 하라는 건 율법이에요. 그렇죠? 하라 안 하라 율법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이 먹지 말아라는 것 하나님이 법으로 옛날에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이건 먹어라, 이건 먹지 말아라 율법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 깬 거예요. 유대인들한테는 먹지 말라 했습니다. 이런 부정한 거 먹지 말아라. 돼지고기 먹지 말아라. 돼지고기를 왜 먹지 말라 했을까요? 부정하기 때문에? 돼지고기가 부정해요? 돼지고기가 왜 열대에서는 사막에는 왜 하지 말라고 했냐? 하나님이 돼지고기는 금방 상해요. 돼지고기는 이게 보관이 잘 안 돼요. 금방 상하고 망가지기 때문에 돼지고기를 하나님 먹지 말라는 거예요. 당시에 그 상황, 그 자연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가장 적절한 것을 하나님이 먹어라 안 먹어라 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제는 복음을 어떻게 해요? 복음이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에게, 이게 뭐가 좀 지저분하게 썼는데 이해해 주세요. 이방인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결정을 하셨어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로. 그들도 이제는 예수 믿게 하려고. 이방인들이 율법을 지킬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유대인이 아니니까. 유대인이 아니에요. 이방인들이 안식일을 지킬 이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유대인 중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유대 크리스찬들은 안식일도 지키고 주일도 지켰어요. 율법도 지키고 예수 믿는 은혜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방인들은 안식일을 지킬 이유도 없고 율법을 지킬 이유도 없어요. 왜? 자기는 유대인들이 아니니까. 그런데 초기 유대 크리스찬들은 이방인들에게도 안식일을 주장했어요. 율법을 주장했어요. 그걸 바울이 반대한 거예요. 왜? 그들은 그럴 필요가 없는데 왜 율법을 주장하느냐? 예수 안에서 아무 소용이 없다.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 있으면 구원받는다는.
아멘.
우리는 까놓고 우리는 이방인입니까? 유대인입니까? 우리는 다 이방인들이에요. 이방인들입니다. 이방인들이 율법을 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지킬 이유가 없습니다. 구원은 복음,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이름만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는 것이 다른 어떤 부처나 예수, 석가나 이런 이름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방편, 방법도 얘기해요.
아멘.
다른 방법이나 다른 방편도 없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배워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자꾸만 다른 걸 얘기를 해.
지난번에 저 어느 설교 들으니까 어떤 목사님이 1년에 성경 한 번도 안 읽는 사람이 어떻게 천국 가려고 생각하냐고. 막 혈기를 토하는 거예요. 1년에 성경 한 번도 안 읽는 것들 너희들 천국 갈 수 있을까 생각해 하면서 너희들 천국 못 가! 또 그 말 들으면 그럴 것 같아. 또 목사님 그러니까. 아, 그래. 예수 믿는 사람들로서 1년에 성경 한 번도 안 읽었으면 내가 어떻게 천국 가겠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서 천국, 성경 읽어야 되죠. 그런데 성경 한 번도 안 읽었다고 천국 못 가는 그런 게 어디 있냐고. 하나님 그런 말씀 하신 적 없어요. 뭘 하고 안 하고 해서 천국 가고 안 하고 결정되는 게 아니라고요. 얘네들이 하는 얘기를 자꾸만 받아가지고 근거도 없이 뭐 하니까 유명한 분이 하니까 나도 그렇다 싶어서 뭐 답답해서. 오케이. 자, 우리도 이방인들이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 있으면 돼요. 근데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이런 것들을 먹어라 그래요. 먹어라. 기존에 베드로의 지식이 있어요. 기존의 지식과 가치관이 있습니다. 어떤 것을 하면 되고 안 되고에 대한 기존 지식과 가치관이 있어요. 그 기존 지식과 가치관을 하나님이 송두리 무너뜨려 버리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죠? 8절부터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먹으라 했는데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라는데 베드로는 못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속되거나 깨끗하지 않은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습니다. 베드로의 지금까지의 자기의 경험을 얘기해요. 자기의 신조죠. 신념. 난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난 그렇게 살지 않았어. 내가 그렇게 살지 않았는데 왜 나한테 그런 걸 얘기하냐고. 지금 하나님하고 베드로가 싸우는 거예요. 9절 보세요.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마라. 이건 앞으로 있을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를 얘기합니다. 이게 지금 베드로의 경험, 베드로의 신념, 지금까지 자기의 경험, 지금까지 모든 인생, 모든 것, 가치관들, 이 모든 것들이 다 부딪히는 일들이에요.
하나님 가끔가다 우리의 삶에서 그런 거 가끔 요구하시는 적 없었어요? 내가 삶에서 전혀 반대되는 걸 하나님이 나한테 요구할 때가 간혹 있어요. 힘든 걸 요구를 해요. 전혀 반대의 상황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런 걸 어떻게 합니까? 근데 하나님이 요구할 때가 있어요. 지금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요구하는 건 뭐죠? 먹어라예요. 먹어라. 먹어라. 하나님의 요구입니다. 먹어라. 베드로는 못 먹습니다. 이게 단지 먹으라는 행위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부딪히는 게 간혹 이런 게 있어요. 먹어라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행해라예요. 이거 해라. 근데 처음에 사람들은 뭐라 말하냐면 못합니다 해. 너 이거 해라. 못합니다. 내가 그걸 어떻게 합니까? 전 못합니다. 난 능력도 없고 난 그거 안 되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못합니다. 나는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 그러죠? 해라. 네가 해라. 우리 지난번에 그 박 목사님이 설교할 때 그랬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은 사람, 구레네 시몬. 성경에 보면 거기에 뭐라고 나와 있죠? 억지로. 성경을 보면 억지로라는 단어가 있어요. 억지로. 억지로라는 말은 그 사람의 그 구레네 시몬의 의지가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그 사람의 의지는 아닙니다. 그 사람의 의지는 뭐죠? 싫어해요. 내가 왜? 내가 왜? 더 힘센 사람도 많고 더 젊은 사람도 많은데 내가 왜 해줘야 됩니까? 그런데 성경에는 그에게 억지로 지어졌어요.
그때 그 자리에 있는 거죠.
하나님께 똑같아요? 네가 해! 먹어! 못합니다. 내가 왜 먹어야 됩니까? 내가 왜 먹어야 됩니까? 하나님이 명령한 거예요. 이게요, 우리의 인생을 생활하다 보면 사람마다 이게 뭐가 있냐면 자기 고집이 있어요. 자기 고집. 난 안 꺾입니다. 자기 고집, 자기 복음. <laughs> 나는 지금까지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나 안 합니다. 나는 꺾이지 않습니다. 차라리 나를 꺾이려고요? 안 합니다. 나는 안 합니다. 내 평생 그렇게 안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런 게 아니죠. 누가 이사야 55장 8절 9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사야 한번, 이거 하나만 찾아보고 정리하려고 합니다. 이사야 55장. 이사야 55장 8절 9절. 이사야 55장 8절 9절.
이는 내 생각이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아멘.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높아요.
아멘.
우리는 내가 뭔가 잘하는 것 같고 내가 뭔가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가 감히 쫓아갈 수가 없어요.
아멘.
그게 멀리 볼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 4살 때, 자녀들 4살, 5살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들이 딴에는요, 뭔가를 만든다고 또는 거짓말 한다고 뭔가 한다고 뭘 얘기를 해요. 그러면 부모들이 볼 때 그게 빤히 보여요, 안 보여요? 빤히 보입니다. 무슨 의도로 저 말 하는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빤히 다 보여요. 그 속이. 제 아무리 해도 4살, 5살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아멘.
우리가 아무리 머리 쓰고 해봤자, 아무리 머리 싸매봤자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훨씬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자기 고집, 자기 복음, 내 경험, 신조, 신념, 내가 이걸 경험해 봤는데, 내가 뭔가 자기가 뭔가 깨닫잖아요? 자기가 뭔가 경험해 보잖아요? 자기가 뭔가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안 고쳐져요. 이게 잘 안 돼. 그리고 저도 느끼지만 이게 그 많은 분들이 그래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이게 강해지죠. 자기 고집, 자기 복음, 경험, 신조, 가치관, 기존 지식, 이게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고착화돼 버려요. 고착화돼 버립니다. 사람들한테 자꾸만 자기 고집을 얘기해요. 내 생각을 얘기를 해요. 유연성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자기의 습관이 하나님한테도 똑같아요. 하나님에게도 자꾸만 안 합니다. 자기 고집만, 자기 의지대로, 내 신앙의 습관대로만 자꾸만 밀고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베드로도 이거 깨잖아요. 예? 자기 기존의 인식을 깨잖아요. 자꾸만 부서져야 돼. 자꾸만 부서져야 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 더 낮아지고 더 깨지고, 그래서 내 고집을 내려놓고 자꾸만 자기의 어떤 아집을 내려놓고, 저도 모르게 요즘에 자꾸 저도 제 고집을 자꾸 피우려고 그러더라고요. 자꾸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속으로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해지고 더 낮아지면서 내 경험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내 지식보다도 하나님의 능력을, 그러니까 이거를 이길 수 있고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예, 기도하고 말씀을 많이 보면 돼요. 말씀은 누구의 생각이죠? 예, 말씀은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말씀을 우리가 지난번에 읽었지만 성경을 자주 읽어야 돼요. 성경을 자주 읽어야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그분과 다이렉트로 내가 붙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그 오해하고 우리가 그 잘못된 습관들이 뭐냐면, 내가 읽고 깨달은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들은 지식들, 어깨너머로 배운 것들만 자꾸만 조각조각을 모아서 우리 신앙을 구성하려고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듣고 어떤 조각, 신앙의 조각들만 모아가지고 자꾸만 하려고 하니까 이게 잘 안 만들어지는 겁니다. 성경을 자기가 읽어야 돼요. 성경을 자기가 읽고 내가 깨달으면서 성경을 읽으면 이렇게 하나가 덩어리들이 만들어져요. 전체 큰 그림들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저것 끌어모아서 만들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경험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큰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안에 믿음 안에 생명 안에 우리가 좀 더 신실하고 우리 주님을 좀 더 믿음 있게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고집들, 우리의 생각들, 내 경험들, 내 지식들을 자꾸만 우리가 앞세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면서 우리가 행동하고 우리가 말하기보다 먼저 생각하고 먼저 하나님 앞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